과거에 크릭에서 발전을 해서 지금은 AURIC이라고 하는 그러한 건축도시 정보연구센터를 제가 센터장으로서 이끌고 있습니다. 건축도시 정보에 관련된 내용들이 도면 자료와 연구 자료와 그 다음에 사진 자료뿐만이 아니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4차 산업혁명 기술에 연결되는 빅데이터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으로 연계해서 건축 도시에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는 걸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. AURIC에서 접근하려고 하는 내용들은 스마트 도시에 연결된 빅데이터들에 대한 연결고리 그리고 관련된 정보의 제공입니다. AURIC이 현재 회원수만 30만 명이 넘습니다. 건축 도시 전문가로서의 30만 명들한테 모든 관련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센터를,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빅데이터 기반에 의해서 분석해서 필요할 때 제공해 줄 수 있고, 그 제공하는 정보는 AR 기반, 더 나아가서는 VR 기반, 또 mixed data가 될 수 있는 그러한 4차 산업혁명 기술의 AI의 정보가 제공할 수 있도록 이 센터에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정보들이 스마트 시티하고 연결이 됐을 때 제대로 된 스마트 시티 구현이 되지 않겠느냐, 이런 부분에 있습니다. 스마트 시티에 대한 부분에 있어 가지고 수많은 요소들을 저희가 그 요소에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는 센터의 AURIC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AURIC은 다음에 더 포커스를 갖고 있는 게 스마트 도시 인증에 대한 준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 현재 우리 전국에서 지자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스마트 도시 표명은 이름뿐만입니다. 세계적으로 WCCD라는 스마트 도시에 대한 인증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이 평가에 대한 레벨에 맞춰서 인증을 받고 있는데 거기에 제대로 된 인증에 대한 점수를 못 받고 있는데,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AURIC이 제대로 된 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평가도 하고 분석해서 제공해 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. 스마트 도시에서 확장될 수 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뭐냐면은 스마트 도시에 대한 안전, 재난재해에 대한 안전 부분이 또 중요하죠. 거기에서 화재에 대한 안전, 그리고 범죄에 대한 안전, 이 부분을 제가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제 개별적으로 그 건축 설계뿐만이 아니고 접목해서 나아가는 컴퓨터 응용, 결국 IT 기술의 응용을 접목해서 빅데이터, AI 기반으로 해서 스마트 도시 안전으로 접목을 하고 있습니다. 연구재단에서 지원받는 과제와 그 다음에 건기평에서 지원받아서 하고 있는 과제가 스마트 도시, 그리고 스마트 도시 안전, 그리고 초고층 건축물 안전, 그리고 재난재해에 따르는 대응할 수 있고 예측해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만이 아니고 화재 시 아니면은 위험 상황 시 어떻게 대처하느냐, 대응하느냐, 이런 부분에까지 통합 시스템으로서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. 이 기반이 결국은 또 AURIC의 건축도시정보센터에서 스마트 도시 구현, 스마트 도시 안전 구현 이쪽으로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학교에서 AI 기반 대학원의 특성화를 만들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도 역시 제가 하나의 그 중요한 핵심 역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미래에 AI 기반으로 건축도시 발전, 스마트 도시로서, 그리고 스마트 도시 안전으로서, 교육 부분에서는 AI 기반 건축 도시에 대한 교육으로서 역할을 계속 해 나갈 생각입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목해 주시면은 제가 성과를 낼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더 노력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.